안녕하세요, 치킨교주입니다. 오늘은 사육장 하나를 꺼내 봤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이 녀석들을 리세팅 해주고자. 지금 이쪽이 사육장이 좀 뒤쪽이 갈라졌어요. 이쪽이 습하고 건조하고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틈이 좀 생겨서 좀 안전빵으로 괜찮은 사육장으로 옮겨주자. 그럼 확 불어나기 때문에 이 녀석들을 좀 사육장을 이사를 시켜주려고. 지금 이쪽은 너무 건조해요. 이쪽은 너무 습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녀석들을 한번 사육장을 바꿔주려고 꺼냈고요. 이 녀석은 왕개미 종류예요. 예. componotus jianghua 중국에서 채집되는 종류고요. 별 특이한 스타일은 없어요. 그냥 마치 갈발과 비슷한, 갈발보다는 색깔이 좀 진하죠. 네, 그냥 왕개미류예요. 딱 봐도 그냥 왕개미류고요. 그냥 구석에 초기 군체를 예전에 찍어서 올려놨다가 짱 박아뒀다가 이번에 꺼내서 사육장을 한번 바꿔주기 위해서 꺼냈습니다. 물은 이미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꿀물도 주고요. 얘네가 아마 이쪽으로 와서 사육장이 괜찮다고 느끼면, 이쪽으로 와서 사육장이 괜찮다고 느끼면 이쪽으로 이사를 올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에 검은 어둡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개미는 밝은 데서 어두운 쪽으로 이사를 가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꼭 이사시킬 때는 어둡게 해주세요. 이사가는 방향을. 필름을 좀 뛸까요? 종이보다 이렇게 비닐로 붙은 게 띄기가 좀 편해요. 확실히. 보기가 더 좋죠? 아무래도 띄니까 확실히 관찰이 더 용이하네요. 띄는 쪽이. 나오자마자 밥을 먹네요. 상태를 좀 보면 지금 안에 좀 죽은 개체들이 있더라고요. 워커들이 이렇게. 그래서 이 녀석도 제거해주고, 이 사육장이 아무래도 사육장이 크고 습도 유지도 되고, 그 다음에 자체가 여기에 이제 큰 물통이나 이런 걸 넣어줄 수 있어서 관리가 좀 용이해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사육장 큰 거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.
지금 안쪽이 들어온 거라서 좀 밝게, 개미들은 밝은 데서 어두운 데로 이사 간다고 말씀드렸죠. 예, 좀 밝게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개미 한 마리가 이쪽에 탐색을 들어간 상태고요. 나오면은 아마 다른 애들한테 야, 여기 집 겁나 좋아 이러면서 데려갔으면 좋겠네. 얘 몸이 너무 앞으로 치우쳐진 것 같은데? 됐다. 지금 초기 군체라 워커가 좀 작은 편입니다. 지금 색깔은 약간 그 어두운 갈색 계열이에요. 어두운 그 갈색 계열인데 조명이 좀 어둡다 보니까 검하게 나오는데요. 사실 실제로 보면 약간 어두운 갈색 계열입니다. 여왕개미도 이 안에 있고요. 좀 브라운 계열의 색깔이 보이시죠? 먹고 들어온 녀석이 이제 먹을 걸 나눠줄 것 같네요. 지금 관리를 거의 안 하고 그냥 방치형으로 사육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가끔가다 이렇게 꺼내줘서 밥 주고 물 주고, 그 다음에 사육장 옮겨줄 때는 사육장 이렇게 세팅 하나 해서 올려줍니다. 바로. 이거 테이프 붙이기 귀찮아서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편하겠네요. 진작에 이 생각을 왜 못했지? 좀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관찰할 때만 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오, 됐어. 딱 좋아. componotus jianghua. 네, 짱화예요. 짱화. 정확히는 짱화. 아마 지역명인 걸로 알고 있고요. 이 녀석들이 이제 들어갔던 녀석들이 친구들을 불러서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. 사육장 참 더럽게 쓰네요, 이 종류도.
새로 나온 녀석도 보이네요. 지금 먹이를 받아먹는 녀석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녀석이에요. 색깔이 봐도 굉장히 연하죠? 저 색깔이 이제 옆에 있는 워커처럼 점점 진해질 겁니다. 누누이 말씀드린 초기에 나온, 처음 나온, 세상에 나온 개체는 저렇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옅어요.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진해집니다. 자, 집 밖을 나갔던 녀석들이 들어옵니다. 마치 모이를 달라고 쪼르는 것 같죠? 밥을 줘, 나도 밥 줘, 이렇게. 크기는 거의 지금 초기들이라 곰개미급의 사이즈를 보이네요. 원래 살짝 더 커야 되는데 아직 초기 개체예요. 예. 올해 아마 결비한 초기 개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계속 받아먹네요. 엄청 배가 고팠나 봐요. 여왕을 꼬셔서 데리고 나가야 되는데 말이죠. 여왕이 요 구석에 딱 붙어 있거든요. 지금 이 안에 여기에 딱 붙어 있어요. 집 밖을 나갔다 온 녀석들이 이 안쪽 집이 더 좋기 때문에 아마 끌고 갈 거예요. 근데 지금은 먹이만 계속 영양교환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지금 몇몇 개미들이 이 안으로 계속 왔다 갔다 들어갔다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. 한마디로 실사를 하는 거죠. 야, 저기 괜찮아 라고 하면 다른 워커들도 한번 가서 봅니다. 진짜? 저 집 괜찮아? 이런 식으로. 그죠? 들어가 보죠. 살짝 주위를 탐색을 하고 집을 들어가서 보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아마 다른 개미들을 끌고 들어올 거예요. 네.
개미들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. 나왔다 들어갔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고요. 먹이도 먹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사를 가느냐 안 가느냐예요. 근데 아마 갈 걸로 보이고요. 사육장을 꺼내놓은 지 좀 돼서 톡톡이가 좀 보이네요. 이 벽면에 톡톡이가 기어다니고 있죠. 바닥으로 내려갔고요. 그래서 이사 가기 전에 여러 마리가 집 상태를 보고 실사를 합니다. 여기가 진짜 괜찮으면 이제 더 많은 워커들이 왔다 갔다 지나가면서 보고요. 그 다음에 끌고 오던지 아니면은 사회성 이동을 합니다. 몸을 돌돌 말아서 끌고 가기 편하게. 계속 먹을 것만 받아먹고 있네요. 근데 신기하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색이 저렇게 옅은 녀석도 있는데 저 녀석들도 돌아다니고 있네요. 원래 어느 정도 몸 마를 때까지는 집 안에만 있는데 마치 터키왕개미 같은 느낌이 나네요. 색깔이 점점 진해져야겠죠. 나중에 터키왕개미 고치 좀 한번 넣어봐야겠네요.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받아줄런지 모르겠네요. 우선 이사를 하기 전까지는 여러 번 왔다 갔다 개미들이 할 거예요. 아마 이제 확실히 안전한지 아닌지를 자기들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요. 우선 이사를 가게 이 상태로 세팅을 해서 하루 이틀 후에 이사를 가면 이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관을. 제발 이사를 가길 빌어야겠죠.